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이드로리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하이드로리튬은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힘든 주식입니다. 자, 이런 주식은 사실 뭔가를 몇만 원에 복구할 거다라는 거는 사실 좀 허망한 얘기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얘기는 좀 안 하고요. 중요하게 말씀드릴 거는 결국 이 세력들이, 자, 이렇게 주가를 올렸던 세력들이 지금 exit를 전부 한 상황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면은 아직 exit를 못한 세력들이 있다라는 거, 아직 탈출을 못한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주가를 올릴 가능성은 있다라는 거를 좀 일단은 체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하이드로리튬의 이제 사업보고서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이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에 관한 사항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제3자나 어떠한 투자자로 인해서 이 회사의 자금이 유통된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건데요. 자금 조달을 어떤 식으로 했냐. 결국에는 이 <coughs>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통한 이 채권 발행이 굉장히 많았는데, 자, 이렇게 발행된 사채는, 자, 2023년 12월까지 굉장히 많은 물량이 전환되면서 exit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돈을 빌려주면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받은 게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 부사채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것들의 지금 평단가가 3,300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2023년도 말 하이드로리튬의 주가는 최소 10,000원 이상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구간에서 행사해서 전부 exit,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쪽 라인에서 전부 exit를 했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 마지막 물량까지요. 그러면 최소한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을 거다. 3배에서 5배 정도. 그러면은 이제 2024년을 봐야겠죠. 2024년도에도 여전히 <coughs> 물량이 있고 1월, 2월, 그리고 6월, 10월이 있습니다. 자, 1, 2월 물량은 봤을 때 청산이 됐을 가능성이 그래도 꽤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7,000원 정도, 5,000원, 7,000원 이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2배 정도의 exit를 충분히 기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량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를 봐서는 작업을 쳤다가 주가가 안 오르자 청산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이제 6월달이거든요. 6월달과 10월달. 여기도 평단은 여전히 3,300원대예요. 근데 자, 6월달에 이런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여기서도 보이죠. 6월달에 지금 정확한 날짜 좀 볼게요. 6월 11일, 6월 11일에 전환권이 행사되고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온 모습이 포착됩니다. 그러면은 이때도 나갔을 가능성은 배제는 할 수 없습니다. 이때도 충분히 나갔을 수도 있어요. 3,300원 2배 이상 수익이죠.
이날, 이날, 이날 나갔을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10월달 물량이 그 뒤로는 이제 주가가 3,000원 위로 올라간 적이 없거든요. 자, 10월달 3,000원 위로 올라간 거 딱 이때밖에 없습니다. 그때 본전 정도 왔을 때. 근데 이거는 아마 exit를 안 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 흐름이, 자, 트럼프 대선, 이제 미국 대선을 하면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될 거라고 예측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는 여기서 exit에 실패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작업을, 상승 작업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런 부분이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직 상환이 안 된 전환사채권이 있어요. 전환청구 가능 기간이 11월까지입니다. 그러면 올해 11월 전까지는 거의 무조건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전환을 안 하면은 만기에 이제 하이드로 리튬에서 이 원금 플러스 이자를 돌려줘야 돼요. 근데 하이드로 리튬이 지금 이거 상환할 여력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돈을 받기 위해서는 주식으로 바꿔야 되고 이 주가를 올리는 게 가장 베스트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가를 한번 작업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것이다. 뉴스 보면은 요즘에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최근에 유행하는 테마죠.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리튬 배터리 성장에 견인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언론 보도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에 관련한 뭐 이야기들, 자, 이런 뉴스들이 이제 보도가 되기 시작하면서 분명히 저는 리튬 배터리가 지금 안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한 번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흐름으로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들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아직 exit를 못한 세력이 있고 거기에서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이 하나씩 이슈가 돼서 나올 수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장기로는 이제 들고 가라고 말씀을 못하는 게, 이런 거는 사실 계속 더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전략을 설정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하이드로 리튬을 어떻게 뭐 추매나 이런 걸 하기보다는 저는 이거에 대한 브리핑 정도 이제 들으시고 한번 만약에 슈팅이 나오면은 비중을 좀 정리하자. 그리고 나서 제가 좀 강조드리는 게 단타를 좀 많이 하자. 단타 플러스 매집 전략을 좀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보는 방향을 좀 설정해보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주로 좀 진행을 할 텐데, 단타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결국 여러분들이 이 시드를 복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결국 이 장기 매집을 위한 또 시드 마련의 포석이기도 해요. 그래서 단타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다 신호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단타 지금 하실 분들, 단타 매매 하실 분들은 저한테 단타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매집 종목 이벤트도 하고 있고, 계속 트레이딩 좀 시켜드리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계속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그냥 무료로 지금 다 싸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이벤트 진행할 때 참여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수급 잠깐 보면은 수급도 일정하지 않아요. 상승했을 때 방향성 보면은 외국인이든 개미든 약간 지저분하게, 외국인이 사도 꼭 오르는 것도 아니고 개인이 사도 오르는 것도 아니고 수급도 굉장히 혼조세다라고 그냥 판단하시면 돼요. 아직 수급 주체가 없다는 거죠. 나중에 주체가 생길 때까지 흐름을 지켜보면 된다. 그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저희가 문자 시그널을 발송을 드릴 거고요. 이 문자 시그널 내용은 구독자 1000명이 확보 시까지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500명 정도 지금 유입이 되셨는데요. 1000명 확보 시까지 지금 문자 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다 받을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 저희 구독자 텔레그램 소통방에 우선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 안에서는 저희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제공을 드리고요. 한 두 종목에서 많게는 네 종목까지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승률도 90%에 육박하고 있어요. 저희 주도주들 지금 어떤 종목들이에요? 로봇, AI, 양자 컴퓨터, 뭐 대선 테마주까지, 자, 여러 섹터 공략하면서 저희가 매일매일 수익 드리고 있으니까 추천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주도주 매집 전략을 공유 드리는데, 자, 로봇, AI 굉장히 핫한 종목들, 그리고 양자 컴퓨터까지 지금 이 종목들 단타로만 매매하실 건가요? 아니면은 저희랑 같이 1등 종목들 매집 전략도 같이 함께 하실 건가요? 자, 이런 고민들을 충분히 하시고 이 주도주 매집 전략 참여하실 분들 계시다면은 자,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브리핑, 자, 텔레그램 소통방 내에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보유 종목, 자, 보유 종목에 대한 리뷰, 그리고 매집 전략, 자, 이런 종목들 어떻게 지금 전략을 취하면 좋을지, 자, 이런 브리핑들 저희가 문자뿐만 아니고 텔레그램 내에서도 자, 여러분들께 좀 다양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이벤트 내용들 궁금하시다면은 자, 이쪽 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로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관련해가지고 시그널 보내드리고 텔레그램 방 링크까지 같이 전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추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뭡니까? 바로 세력들이 몰리는 종목들을 찾는 겁니다. 이거를 모른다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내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더더욱 어렵죠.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 김프로가 제작한 이 세력 검색기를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은퇴하시고 집에서 간간히 취미생활로 매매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종목 발굴을 하기 쉽게 세팅을 해드렸고요. 지금 바쁜 직장 생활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들을 위한 수익 검색기 또한 이렇게 최적화를 시켜가지고 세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검색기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드리니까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 제 전화번호로 자, 김프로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검색기 관련해서 전부 다 PDF 파일, 이 PPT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이 투자 방향성을 제가 완전히 바꿔드릴 거고요. 이벤트 기간 한정으로 이번 주까지 마감되니까 지금 빨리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정말 후회하지 않을 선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해 무조건 뜰 수밖에 없다. 2025년도 로봇주가 완전한 시장의 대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올해 시가총액 1위 탈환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률이 80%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부대장인 하이젠 R&M이 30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버텨주고 후속주가 이끌어주는 여러분들은 이러한 포트폴리오 구축이 필수적인 상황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이번 종목 2021년, 2022년도 2000%의 상승을 만들었던 세력들이 다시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CB 세력들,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이런 세력들이 주가를 만들었었던 흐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당 발행가액이 지금 300원에서 900원까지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 사채를 갖고 있는 이 주식을 갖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전환권을 행사하여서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었던 세력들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 세력들은 500원대에 머물러 있던 주가를 12,000원까지 상승을 시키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기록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주가를 올릴 수 있었던 배경은 이 CB 세력들이 막대한 물량으로 주가를 핸들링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 이런 종목에서 지금 이 종목에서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입성을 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15회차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1,700원의 평단가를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세력들이 그냥 이 1,700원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죠. 리픽싱이 들어가게 됩니다. 전환가액을 다운시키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그러한 스탠스를 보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증으로 배정된 물량이랑 이 전환가랑 합쳐서 어떠한 작업을 좀 낼 것으로 보이고요. 추가적으로 CB 발행이 다시 한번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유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볼 때 이 CB 세력이 추가적으로 입성을 하는지 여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로봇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입지가 지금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홈페이지, 회사 홈페이지 보시면 제조업용 로봇, 서비스용 로봇 관련해가지고 산업용, 서보 시스템, 지능형 로봇, 막 이런 여러가지 로봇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 중국 로봇 기업과도 현재 손잡은 상황입니다. 자율 이동 로봇이라고 하죠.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우리 휴머노이드와 비롯해서 자율 로봇까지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주가 흐름을 보니까 상승 랠리를 이끌 만한 뚜렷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는 뉴스 보도가 나오기도 했고요. 지금 머스크와 관련해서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머스크를 밀어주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머스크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 종목과도 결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종목이 자체 개발한 스마트 모터가 수출이 되고 있어서 글로벌 휴머노이드 시장에 진출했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자, 어디에 진출을 했겠습니까? 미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한 종목들을 잡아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지금 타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량 거래가 유입된 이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 이제 출발점에 놓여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종목이 주가가 더 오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력의 CB, 추가적인 CB 발행이 일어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만약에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위쪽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2702-3467 번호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내용 정리해가지고 이 PDF 파일이랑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는 선물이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정보들 모두 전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